오늘도 오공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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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트룸.
네, 와우. 네, 범한퓨얼셀. 네, 제가 8월 18일 날 말씀드렸죠. 앞에 그 이미지도 있을 텐데, 네, 범한퓨얼셀, 네, 수소연료전지 기술 개발 및 어쩌고저쩌고, 네, 뭐 전문 기업이다 했는데, 수소 관련 이슈도 있지만, 네, 잠수함 관련, 캐나다 잠수함 관련 이슈 붙으면서 거래량이 붙어버렸어요. 그러면서 자, 우리 8월 18일 날 공부했죠. 네, 8월 18일 기준으로 지금 이렇게 뭐 27,000원 가까이 찍었습니다. 네, 그럼 한 9,000원 올랐나요? 네, 한 4, 50% 올랐나요? 네, 와우. 이 구간 수익 다 챙기셨을 거라고 저는 보고, 1,000만 원 들어왔으면 500만 원, 네, 벌은 거죠. 1억 들어왔으면 1억 5천. 네, 자, 욕심 버리시고 수익률만큼 빼시고, 네, 저는 그렇게 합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대응은 필요가 없는 거. 네, 이 자리만 안 무너지면, 네, 나머지 뭐 여러분들이 또 전략적으로 대응하면 되지 않을까요? 자, 범한 퓨얼셀이 쫙 뽑았습니다. 다른 애들, 네, 움직이면 좀 둔하지만 그래도 함께 말씀드렸던 SJG 세종, 얘는 올려놓고 상향, 네, 고가놀이 하고 있네요. 얘도 거래 한번 들어오면 빵 칠 수 있어요. 자, 그 외에도 두산퓨얼셀, 뭐 비나텍 한번 살펴보시고요. 자, 오늘은 노랑풍선도, 네, 요 거래 들어오고 나서 급등하고 나서 조정 구간 거치고 있는데, 네, 요 라인 5,600원 정도만 지지 잘하면 얘도 다시 돌파 매매하러 가는, 네, 그런 성질을 보여주지 않을까. 네, 추석 연휴도 있고 패키지 좀 많이 팔리지 않았겠어요? <laughs> 자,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요. 자, 린드먼 아시아, 네, 출발 괜찮습니다. 네, 이번 주에 이 꼬리를 잡을 수 있을지, 아니면 그 잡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, 이런 것들 보면서 오늘도 파이팅 하십시오.
오늘도 오공주 내일은 슈퍼파워 왕개미.